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정말 역사적인 경기 결과가 나왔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리버풀이라는 B클럽들 간의 맞대결에서 7대0이라는 스코어가 나왔고, 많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팬들과 리버풀 팬들은 그야말로 상반된 반응들을 보이면서 경기 결과에 대해 충격에 빠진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새벽에 있었던 프리미어리그 26라운드 경기에서 리버풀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간의 레즈더비 경기가 펼쳐졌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맞붙은 양팀 리버풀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각각 프리미어리그 3위와 6위 자리에 위치했던 강팀들로서 리버풀의 경우 올 시즌 내내 지속되었던 부진을 슬슬 털어내기 시작하면서 최근 4경기 동안 3승 1무라는 상승세를 타고 있는 팀이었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역시 최근 카라바오컵 결승전에서는 뉴캐슬 유나이티드를 꺾고 우승, 유로파리그에서도 바르셀로나를 물리치고 리그에서도 4경기 동안 패배가 없는 팀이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그야말로 상승세의 두 팀이 맞붙는 경기인 만큼 정말 박빙의 승부가 예상되는 경기였는데요. 하지만 오늘 경기는 사실 경기 내용에 대해서 딱히 이야기할 필요조차도 없는 무려 7대0이라는 압도적인 스코어가 나오면서 리버풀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완전히 압살해버렸고, 리버풀은 최근 들어 조금씩 폼을 끌어올리고 있는 코디 각포, 다르윈 누네즈 등 이적생들의 활약과 모하메드 살라, 호베르토 피르미노 등 리빙 레전드들까지 가세해 무려 7골을 합작해내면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수비진을 그야말로 완전히 박살을 내버렸습니다. 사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전반전 40분 시점까지는 0대0 스코어를 유지하면서 팽팽한 긴장감을 유지했었지만 코디 각포 선수의 첫 골이 터지자마자 그야말로 도미노처럼 무너지면서 정말 역대 최악으로 손꼽을 만한 치욕적인 패배를 당했습니다. 이번 경기 결과로 인해 리버풀은 9위, 10위까지 떨어졌던 순위를 어느새 5위까지 끌어올리면서 4위 토트넘 핫스퍼를 위협하는 위치에 올라서게 되었는데요. 양팀의 현지 축구 팬들은 이번 경기 결과에 대해 그야말로 상반된 반응들을 보였고, 먼저 리버풀 팬들의 분위기는 역시나 최고조에 달하는 분위기를 보였습니다. 에릭 텐하흐가 아니라 에릭 세븐하흐야. 어떻게 레알 마드리드에게 5대2로 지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게 7대0으로 승리를 따낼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없지만 어쨌든 행복하다. 리버풀이 라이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역사적인 대승을 거두면서 승리했다. 난 이게 클럽 간의 가장 큰 점수 차이였다고 생각한다. 정말 환상적인 승리와 놀라운 점수다. 7대0. 이렇게 한 경기만 더 부탁한다. 베르나베우에서 이런 식으로 결과를 돌릴 수 있다면 UEFA 챔피언스리그에서 우승하지 못하고 4위 자리를 놓치더라도 만족할 것이다. 대단한 퍼포먼스였다. 완벽한 후반전. 이번 시즌의 모든 나쁜 성적 이후에 그 팀은 오늘은 특별했다. 투자의 필요성을 숨기진 않겠지만 여전히 우리 손에 top 4가 있다는 것이 정말 기쁘다. 이것을 유지해야 돼. 등등 역시 많은 리버풀 팬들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대한 조롱과 함께 이번 경기 승리에 대한 큰 기쁨을 표했고, 레알 마드리드와의 챔피언스리그 5대2 점수 차이도 오늘 같은 경기를 통해 뒤집기를 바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팬들의 반응은 역시 완전히 상반되고 있는데요. 우린 그냥 조기 축구팀이야. 이건 재앙이야. 그동안 많은 경기로 인해 피로가 누적되어서 지는 건 괜찮은데 이렇게까지 많은 골을 먹는 것은 허용할 수가 없어. 이 팀의 모든 선수들은 걸어서 맨체스터로 돌아가야 한다. 에릭 텐하흐 감독도 마찬가지. 정말 창피하다.
나쁜 결과 우리는 화가 나지만 우리는 이 팀과 감독이 최근 우리에게 준 것을 사랑하고 마음을 가다듬고 그들을 지지하자. 우리는 여전히 테이블에서 리버풀을 훨씬 앞서고 여전히 두 개의 컵이 남아있고 우리의 패배가 남은 시즌을 정의하지 못하게 만들자. 치욕적인 패배다. 브루노 페르난데스는 오늘 정말 끔찍했다. 이건 내 인생에서 본 가장 최악의 패배다. 에릭 텐하흐 감독은 도박을 했고 디오고 달롯을 포함하여 팀 선발전에서부터 이 경기를 졌다. 에런 완비사카는 왜 안 되는 거냐? 우리는 라이트백으로부터 경기에서 졌다. 난 아직도 에릭 텐하흐 감독에 대한 확신이 없다. 우리는 에릭 텐하흐 감독을 진심으로 사랑하지만 그가 저지르는 전술적인 실수와 긴장을 완화시키는 면에서 저지르는 실수는 그와 팀에 많은 손실을 입힐 것이다. 에런 완비사카는 후반전에 달롯을 대체해야 했다. 안토니는 게임에서 대체 무엇을 하고 있었나? 텐하흐는 전술적으로 반응하지 않았다. 클럽의 배지, 클럽 및 이 팀이 팬들에게 의미하는 모든 것에 대한 수치다. 도저히 용납할 수 없다. 등등 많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팬들이 역사상 최악의 패배라면서 충격에 빠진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정말 오늘 경기는 리버풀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라는 클럽에게는 볼 수 없는 7대0이라는 정말 지금도 실감이 안 나고 안 믿길 정도의 스코어가 나왔는데요. 최근 리버풀의 기세가 토트넘 핫스퍼의 4위권 경쟁을 위협하고 있는데 토트넘으로서는 분발이 필요한 시기가 되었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